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한 절씩 네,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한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고하라 하지 아니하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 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시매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어, 요한은 어, 이 요한일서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 영구적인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세상의 모든 것은 반드시 변하고 또한 모든 것은 반드시 사라지게 됩니다. 건강도 또 명예도 또 재물도 또 세상의 영광도 그 언젠가는 빛을 잃어버린다는 것이죠. 그러나 오직 한 가지 변치 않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영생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영원한 생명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이 사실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라는 거죠. 오늘 본문이 강조하고 있는 것처럼 영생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다라는 이 고백이 오늘 새벽 우리가 붙잡아야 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영원한 생명은 단지 죽음 이후의 생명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될 것은요, 미래지향적인 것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에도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지금 이 순간부터 누리는 생명, 곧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교제 안에서 경험되는 그 생명이 또한 영원한 생명을 품은 자라는 것이죠. 이 영원한 생명을 지금 경험하는 자들의 고백이 시편에 너무 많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참 익숙한 그 말씀이 바로 시편 이십삼 편 아닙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항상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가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우리는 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영원한 생명을 이미 소유한 자들인 줄 믿습니다. 저 천국에 영원한 생명의 면류관을 쓰게 될 저 미래의 일뿐만 아니라 오늘 지금 여기에 우리는 이 영원한 생명을 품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이십삼 편처럼 이러한 고백을 드릴 수 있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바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들이기 때문이죠. 그러니 우리의 삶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셨기 때문이죠. 그분이 우리의 목자 되시고 그분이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겠다 하시는데 우리가 더 이상 필요할 것이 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아둥바둥 한들 채울 수 있는 것이 한정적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를 가장 잘 아시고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그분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충만케 해주시겠다고 하는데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더 누릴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러한 고백이 바로 이 영생을 품은 자들의 고백이죠. 어, 주님의 이름을 위해 또 그의 길로 우리의 삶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항상 선하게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지만요, 때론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우리가 지나갈 때도 분명히 있겠죠. 하지만 그곳 가운데서 우리가 해를 당할까봐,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까봐 그것이 걱정되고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와 늘 동행해 주시는 우리의 참된 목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더욱 가득 넘치도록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십사 절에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은 이것이니. 좀 한글말로 저희가 이 성경을 읽었을 때 조금 어, 난해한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 영어로 번역된 이 성경 말씀을 보면 우리가 조금 더 쉽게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영어로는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나아갈 때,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고 세상을 이길 담대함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담대함을요, 또한 어떻게 표현하냐면 자신감, 확신이라는 단어로 또 표현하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우리 안에 이제 주님이 주시는 확신으로 자신감으로 가득 찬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우리 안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그 교제 속에서 오는 그 확신인 줄 믿습니다. 그 확신과 자신감은 날마다 말씀 안에서 주님과 교제하고 기도로 마음을 주님을 어, 향할 때 우리는 세상이 주는 그 두려움이나 유혹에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우리가 이미 너무 많이 들었던 내용 아닙니까? 그리고 이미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하지만 이 말씀을 우리의 삶으로 살아내는 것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주님께 무너지고 또 모든 것들을 내려놔야 할 줄 믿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이제 우리의 마음이 이제 주님을, 주님을 향할 수 있게 되고 그 안에 주님께서 우리, 어, 우리의 마음 가운데 확신을 주실 것입니다. 하지만 마귀는 언제나 조그만한 그 틈을 노리죠. 어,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계속 말씀하시는 그 말씀 중에 하나가 우리의 그 기울어진 마음을 조심해라 라는 그런 말씀 아닙니까? 그 작은 틈을 마귀가 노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려는 생각, 또 세상적인 그 욕망과 나의 만족만을 우선시하는 것에서부터 우리의 마음은 조금씩 기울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하루에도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으려고 하면 갑자기 막 할 일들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갑자기 약속이 잡힌다든지 오늘 이 하루가 너무 힘들고 피곤하고 너무나 바빠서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지 못하는 일들, 또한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는 일들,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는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자주 일어납니까? 마귀는 이처럼 우리 인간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존재이죠. 계속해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우리의 시선을 어떻게 해서라도 빼앗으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의 마음의 틈을 만들려고 하죠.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의도적으로라도 하나님과 이 교제, 우리가 은혜를 누릴 수 있게 하는 이런 수단들과 방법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곳곳에 배치해야 합니다. 우리가 길을 걸을 때라도 어느 곳을 가든지 또 그곳 가운데서 우리가 주님을 생각하고 이동할 때에도 그 짧게라도 마음속으로 우리 기도할 수 있지 않습니까? 또 밥을 먹을 때, 우리가 물을 마실 때, 또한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할 때라도 우리 가슴속으로라도 감사와 찬양의 마음으로 하나님 안에 머물기를 힘써야 되는 줄 믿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과의 그 교제는 선택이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하고 내일 잠깐 쉬고 이것이 아니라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과의 이런 교제는 생명선입니다. 영혼의 호흡과도 어, 같습니다.
이 관계가 끊어, 끊기면 우리의 신앙은 이제 금세 메말라 버리기 때문이죠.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신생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기도지 않습니까? 어, 즉 숨길을 잘 확보해 주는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우리 아, 아기가 이제 목을 가누지 못해 숨길이 막히면 위험해지듯이 우리의 영적인 삶도 이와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이 기도의 호흡을 멈춘다면 우리의 영혼의 숨길도 결국 막히게 된다는 거죠. 따라서 이 영적인 기도를 잘 확보해서 하나님과 늘 교제하고 교통하며 주님으로부터 오는 그 영적인 그 풍요로움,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이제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 십사 절 후반절과 십오 절에 보시면 이 영생을 누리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이 특권에 대해서 어, 소개하고 있는데요. 먼저 십오 절을 보시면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아멘. 많은 이들이 또한 그리스도인들을 포함해서요, 이 말씀만을 똑 떼다가 보기도 하고 또 마치 요술램프 그 지니처럼 우리의 소망과 열망을 들어주는 분으로 오해하기도 합니다. 딱 십오 절에만 집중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말씀처럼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는 말씀들만을 찾아 간직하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는지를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그저 우리가 원하는 것을 구한다고 다 들어준다는 의미가 아니라요. 십사 절에 보면 그 전제가 있죠. 그의 뜻대로 라는 이 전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그분의 뜻대로 라는 이 문장을 잃어버릴 때가 있죠. 십사 절보다는 그래서 십오 절에 더 집중한다는 거죠. 우리의 기도 제목이 그분의 뜻대로가 아니라 나의 뜻대로 되기를 위할 때가 더 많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뜻대로 삶이 되어지지 않으면 절망하고 낙심하죠. 또 시험에 들기도 합니다. 분명 복음을 받아들인 지 얼마 되지 않은 초심자들에게는 신앙이 어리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하지만 이제 우리는 이 단계에서 벗어나야 할 줄 믿습니다. 신앙이 성숙한다는 것은 기도의 초점이 나의 뜻에서 이제 그분의 뜻으로 옮겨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를 밝히 분별하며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이제 그때야 돼서 십오 절의 말씀처럼 주님께서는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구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가 독일에서 어 이제 공부한 것까지 하면 저의 어 생애의 한 삼분의 일 정도를 이제 저는 어 이 신학이 아니라 이제 클래식 어 피아노를 전공했다고 이제 여러 번 말씀드렸었는데요. 이제 저를 어려운 형편 속에서도 이제 목회를 하시면서 최대한 뒷바라지, 뒷바라지 해주신 저희 부모님이 없었다면 참, 아, 힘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 기억 속에 아직도 남아있던 것은 이제 어머님이 돈이 없으니까 이제 피아노 레슨을 해주시는 그 교수님께 가서 좀 간절히 부탁하는 모습을 참 여러 번 제가 이렇게 몰래 보기도 했는데요. 부모님의 입장에서 그렇게 열심히 뒷바라지 해줬는데 그렇게 자, 자신의 어, 자존심까지 다 내려놓으시면서 그렇게 막 빌고 사정하는 그렇게 어, 모습을 했는데 이제 독일에서 제가 갑자기 돌아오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그런 모습을 어, 그런 결정을 하고 어머님한테 어, 연락을 드렸더니 이제 어머님께서 한숨을 크게 푹 쉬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전화를 탁 끊어버리시더라고요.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어, 참 그때 저도 참 당황했지만 <laughs> 참 어머님과 저희 아버지를 생각할 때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렇게 한 주간 동안 전화가 안 되다가 이제 어머님한테 먼저 연락이 왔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어머님께서 저한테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어, 제가 이런 말을 했을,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엄마, 나 한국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예수님의 사랑을 너무 그곳에서 깊이 경험했어요. 그 사랑을 제가 전하지 않고서는 이곳에서 한시라도 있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마음이 너무 불타요. 그 말씀을 듣고 어머님이 너무나 힘들, 한 주간 동안 너무 힘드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말씀을 이제 해주셨습니다. 어, 자신의 마음이 너무 무너지는 것 같았다고 하, 하시더라고요. 힘들게 뒷바라지하고 자존심도 다 내려놓고 키웠는데 이제 기도를 해보니까 그것이 자신의 뜻이, 뜻임을 깨달았다고 말입니다. 저희 어머님의 소망은 그러셨던 것 같아요. 제가 피아니스트가 되어서 정말 이 세상에 그 좀 잘 나가는, 또 이름도 날리고 또 돈도 잘 버는 그런 피아니스트가 되시길 바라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아니스트의 어머니라고 하면 얼마나 있어 보입니까? 또 얼마나 우아하고 멋져 보입니까? 그런데 말씀을 읽고 또 기도를 해보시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기도하셨다고 합니다. 그 한 주간 동안 얼마나 하나님과 씨름하셨겠습니까? 이것이 나의 소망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인가? 하나님의 뜻보다 나의 소망이 우선되지는 않은가? 그러면서 철저하게 눈물로 회개하시고 그렇게 이제 한 주간이 지나고 나서 저에게 전화를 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오히려 이제 독일 여행을 그래도 돌아오기 전에 한번 돌아보고 오라고 정말 힘들게 그런 용돈을 저에게 붙여주셨던 것이 아직 저의 기억에 생생합니다. 지금 저의 어머님의 가장 큰 간증은 저입니다. 부끄럼도 참 많이 타고 이제 내성적인 제가 또 하나님, 또 제가 노래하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거든요. 다른 친구들 앞에서. 근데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 아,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으면 제가 저러지 않는데 하시면서 정말 어머님의 가장 큰 간증이 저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는 지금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어떠한 기도 제목과 소망을 가지고 이 새벽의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이 질문은 우리에게 참 깊은 도전을 주죠. 많은 경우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와 소망만을 아뢰며 기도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것은 잘못된 일이 아니, 아닙니다. 그러나 신앙이 우리가 잘하면 잘할수록 우리는 한 가지를 반드시 배우고 또 그것을 간직해야 합니다. 기도의 목적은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그 뜻에 우리가 순종하는 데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가장 고통스럽고 외로운 그 밤에 이렇게 기도하지 않으셨습니까? 아빠 아버지여, 하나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겪을 고난이 얼마나 큰지 아셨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예수님의 기도의 마지막은 언제나 아버지의 뜻대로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완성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따라가야 할 믿음의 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갖는 확신은 우리의 기도가 다 이루어지는, 이루어진다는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확신, 그 뜻이 언제나 선하고 언제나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그 믿음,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 가운데 갖는 확신인 줄 믿습니다. 담대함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할 것은 주여 내 뜻대로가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 고백입니다. 이 고백 속에서 우리는 영생의 삶을, 영원한 생명의 삶을 이 땅 가운데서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비록 우리의 계획이 무너질 때에도, 눈앞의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어제 함께 나눈 말씀처럼 언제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가 먼저 그분의 뜻을 구하면요, 하나님의 비밀이죠. 하나님은 나머지 모든 것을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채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의 기도의 방향을 다시금 점검해보는 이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은 주님의 손에 온전히 붙들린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그분의 뜻 안에서 참된 이젠 영생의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주여, 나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새벽의 기도 그리고 우리의 하루의 시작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주의 전에 불러주시고 또 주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세상에는 영원한 것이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안에는 어, 영생이 있음을 믿고 고백합니다. 그 영원한 생명의 확신이 오늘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종종 우리의 뜻과 계획을 앞세우며 주님의 뜻을 잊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기도는 내 소원을 이루기 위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분별하고 순종하기 위한 자리임을 고백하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도 주님의 기도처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 가운데서도 정말 세상이 우리의 시선과 마음을 빼앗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항상 주님과의 그 친밀한 교제 안에 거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